자, 파티. 파티가 아주 쉽죠. 뭐, 먹고 쳐노 노는 게 파티잖아요. 파티 말고 보통 이제 듣기에서는 how many party do you have 이렇게 쓰죠. 그럼 how many party do you have란 말은 니네 파티가 몇 명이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일행 이런 뜻이죠. 또는 무리. 니네 무리가 몇 명이니? 이럴 때 쓰는 거고. 여기서 뭘 기억해야 돼? 선생님이 이제 단어 공부할 때 가끔 얘기해 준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쓰는 말 중에 족보도 없고 뜻도 없는 이상한 말들이 있다 그랬죠. party에서 온 게 partisan이에요. Partisan은 이 무리 중 일부예요. 보통 이 잔당이라고 씁니다. 잔당. 이 잔이란 말이 나머지잖아요. 그러니까 일행 중 일부를 말하는데 이게 partisan이란 말을 잔당이라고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뭐라고 발음한다고? 빨, 치, 산이라고 발음해요. 우리가 보통 공산주의자를 빨갱이라고 하는데 빨갱이란 말은 어디에도 없는 말. 세계 어디 가서 빨갱이가 공산주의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무도 이해 못합니다. 빨간색은 자유, 정의, 민주를 위해 흘린 피의 색깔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 개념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잘못 발음해서 빨치산이 돼서 이게 빨갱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절대 쓰지 말고 partisan이라는 데서 온 거고요. 빨간색하고 아무 관련 없습니다. 선생님 지금 옷도 빨간색이잖니? 아무 소용 없어. 자, 파티는 일행이나 무리예요.